안녕하세요. 쓰면서 배우는 파닉스 영어 3학년 2학기 YBM 국어 Who is she? 단어 소리음으로 해볼게요. 여기 WHO가 who이기 때문에 W가 묵음이에요. 그래서 H가 희응에다가 얘가 우우, who, is, SH가 수에다가 E, E, who is she? She is my mom. 이렇게 가겠죠. 이젠 주어가 she니까 이거 인칭 대명사죠. 이거 he 이제 남자 한 명을 가리키는 거겠죠. 여기는 여자 한 명 가리키는 거고 y가 I 소리, my 희응에다가 all, her, his. 대문자가 y가 대문자이기 때문에 주어 자리로 가야 되겠죠. You, Y, O, U는 얘도 U인데 이거는 이제 목적어예요. 이거는 목적어. 소문자이기 때문에 단모음의 mom, 마, THR이 덜, mother, dad, fa, THER, 덜, father, 브릴, 아, THER이 덜, 덩어리로, brother, sister, A, L, L이 all, 그래서 tall. 장모음이죠. Cute, have, have, love, pretty, big, well, come, welcome. 쌍디귿에다가 에, nk가 응크, 땡. 근데 이제 y, o, u가 있어서 연음돼서 얘가 이제 u, u니까 u, u, thank you 그러겠죠. 감사합니다.